이건 물어봐도 되는지 모르겠네.
좀 센 거를 원한다?
흥신소라든지 섭외하기도 하시는데 위험하거나 다친 적은 없으세요?
영상 내리시라고.
월 수익이 어느 정도 될지 입모양 보고 알겠다. 안박싱에서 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유튜브 세계에 대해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유튜브가 TV 시청률을 능가하고 유튜브 없이는 소통을 생각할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세상을 가장 빠르게 바꾸고 있는 미디어로 정치 분야까지 가세해서 사회 전반의 소통 창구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20대 전유물 같았던 유튜브를 어느덧 50, 60대가 소통의 도구로 활용하고 개개인 누구나 1인 미디어로 본인의 관심과 생각을 세상과 공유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오늘 구독자 수 195만 명의 상위 1% 찐 유튜버 진용진 씨를 만나 우리가 궁금해했던 유튜브 세상을 탐구하고 유튜버로 성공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파헤쳐 볼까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거의 200만에 달하는 그런 유튜브를 만든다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니죠.
아, 많이 힘들었죠.
<laughs> 예.
예. <laughs>
아마 오늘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들 좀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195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콘텐츠를 만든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사랑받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진용진 씨만의 성공 요인을 꼽자면 우선 섭외 능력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많은 분들이 평소 궁금해하시는 섭외 방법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저도 채널 보다 보니까 섭외력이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압도적이신 것 같아요.
네.
어떤 비결이 있으십니까?
일단은 같이 일하는 PD님이 굉장히 매일 노가다라고 하죠. 이렇게 하루 종일 하는 그 끈질김.
<laughs>
그리고 어떤 저의 채널이 누구든 나오기 좀 쉬운 그런 게 있어요. 공통적인 그 호기심이라는 것 때문에, 그런 공통점 때문에 그냥 나와주시지 않을까 않나 뭐 그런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어떤 분들을 섭외를 하세요?
일단은 뭐 유재석님을 저 때문에 오신 건 아니지만 유재석님도 어떻게 보면 섭외가 된 거죠. 제가 유퀴즈를 나간 김에 좀 이렇게 찍어가지고 한 거니까.
<laughs>
그리고 재벌 2세. 예, 재벌 1세는 오히려 좀 쉬울 수 있는데 재벌 2세 금수저 아들도 섭외를 했었고요.
그 외에는 뭐 안 좋은 쪽으로는 성범죄자나 뭐 그런 분들도 예, 섭외를 했었죠.
음, 음. 그런데 또 섭외하신 분들 중에서 유명한 분도 계시지만 이름이 잘 알려지지 않은 분들도 계시는데 혹시 그분들을 또 잘 일어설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그런 뜻도 있으신 건가요?
예. 예. 아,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연예인보다는 아티스트로, 레전드로 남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해가지고 막 방송에 TV 출연하고 이런 식으로 그 2차가 테크 트리가 정해져 있잖아요.
예.
저는 좀 선한 영향력, 미디어에서 좀 왕이 되고 싶다.
음, 음. <laughs> 예.
<laughs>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흥신소라든지 좀 이렇게 위험해 보이는 쪽도 이렇게 저 섭외하기도 하시는데 정말로 위험하지 않으셨나요?
예. 예. 그러니까 좀 무서웠죠. 근데 구독자 5만, 3만, 물론 그 구독자가 낮다는 건 아닌데 그때 당시에는 내가 구독자가 더 많아지는 게 더 머릿속에 있었지, 아, 내가 다치지 않을까, 이 채널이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불나방처럼 그냥 달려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위험하거나 다친 적은 없으세요?
찾아온 적도 있긴 해요. 집 앞에 <laughs> 영상 내리시라고 하면서 찾아오신 분도 계세요.
아, <laughs> 그래요? 아,
그 불법적인 일 하시는 분 중에.
음.
예.
정말 많은 촬영을 하면서 여러 가지 재밌는 뒷얘기도 있을 것 같은데 몇 개만 들려주세요.
예. 불교는 이제 살생이 금지돼 있잖아요. 근데 개미도 밟을까봐 조심해서 걷고, 그래서 스님한테 모기를 죽이시는지 여름철에 찾아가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어,
스님이 이제 뭐 이렇게 얘기 설명을 해주시는데 되게 감동적이게 이제, 아, 국가의 거 내 팔을 내주면 되지, 너도 먹고 살아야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서 감동을 받았는데 이제 촬영을 마치고 딱 나오는데 <laughs> 에프킬라가
아, 음. <laughs>
서랍에 있더라고요. 모기향도 있고. 그래서 아예 스님이 썼다는 그건 없습니다. 예. 근데 아무튼 그게 좀 웃겼던 촬영인 것 같아요.
잠결에 쓰셨나 보다.
아, 잠결에, 예, 잠결에 쓰시거나.
뭐 또 있으세요? 다른 뭐 에피소드? <laughs>
저 사실 근데 국회의사당 가가지고 식사하시는데 엉겹결에 찍어서 올렸잖아요.
예. 아니, 의사당은 아니고 식당이었죠.
근데 예, 그렇죠. 거기 근처 식당에서.
예, 예,
근데 엉겹결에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또 그게 제 섭외처럼 된 거예요. 네가 안철수를 섭외해?
예.
이렇게.
<laughs>
<laughs> 와, 넌 진짜 어디까지 갈 거냐.
예, 예.
예.
그 인연으로 여기까지 왔지요.
예, 그렇죠. 아, 그래서 그때가 진짜 많이 기억에 남아요. 저는 댓글이.
어. 그러면 지금까지 그 에피소드 진행하면서 정말로 마음에 드는 베스트, 그리고 고생은 했지만 마음에 안 드는 worst 시나리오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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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선 베스트는 조금 초반에 진행을 했던 건데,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지하철 잡상인 분들 있잖아요.
음,
이렇게, 예, 버스에서도 뭐 물건 파시고 그런 분들에 대한 인식이
아, 예. 음,
끝나고 퇴근할 때는 벤츠를 끌고 퇴근을 한다. <laughs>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어, 예.
예, 우스갯소리로. 그래서 이제 지하철에서 잡상인 하시는 분을 인터뷰를 해봤는데 그게 노인 일자리 문제랑 좀 연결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조회수 한 200만 가까이 나와서 인식을 좀 바꿔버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그렇게 생각이 바뀌었다.
음, 음.
노인분들한테 뭐 우리가 다 같이 이렇게 힘을 합쳐서 해야 된다. 이런 사람들의 의견이 모아지는 걸 보고 그게 제 베스트 영상이구나. 네, 그게 베스트였습니다.
아, 예. Worst는요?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거는?
Worst. <laughs> 지나가다가 이제 젊었을 때 이제 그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이제 이렇게 노숙자분들이나 아니면은 구세군근 빨간 종 같은 거 들고 있는 거.
예.
예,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돈을 주잖아요. 누구나 한 번쯤 그냥 피켓을 들고 내가 어디에 단체에 소속된 게 아니지만 그냥 서 있으면 돈 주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얼마나 모일까. 그래서 그걸 했었어요.
아이고.
물론 받은 돈은 기부하긴 했지만 조금 이제 서 있는 자세도 그렇고 오래 서 있다 보니까 짝다리 짚고 막 이렇게 좀 너무 대충대충 한 것 같아서, 예, 그게 좀 후회가 많이 되네요.
어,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아마 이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은 초보자분들도 계실 텐데요.
예.
혹시 추천할 만한 그런 영상이나 또는 뭐 채널 없을까요?
진짜 좀 현실적으로 그런 말씀을 드릴까요?
예.
의외로 저는 어떤 이렇게 카메라가 3개, 4개 있고 정말 갇혀서 한 개를 올리는 것도 좋지만 그냥 누구나 웃고 즐길 수 있는 영상들 있잖아요.
예.
뭐 애견 유튜브 특히 강아지가 애교 피는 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여러 개를 올려서 속삭이는 몽자님, 아니면 뭐 다흥님, 곤충 유튜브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리고 또 유익해요.
음,
그게 학습적인 그런 것도 있고 이런 거가 조회수가 제가 아무리 공들여도 막 100만, 200만 회가 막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예.
어떤 사람들이 그냥 소소하게 웃을 수 있고, 예, 특히 제일 중요한 건 선한 영향력으로, 예, 그렇게 영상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상은 했지만 정말 많은 노력과 위험을 감수하면서 콘텐츠를 제작해 오셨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정도 해야 상위 1%에 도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유튜버를 꿈꾸는데 뭘 해야 하지? 처음에 뭘 주의해야 돼? 뭘 해야 알고리즘이 생겨? 많은 분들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롭게 유튜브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의 진입 장벽을 낮추기 위한 진용진 씨만의 성공 포인트를 여쭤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마 궁금하신 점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예.
특히 조회수를 올릴 때 그 추천 알고리즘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에 의해서 포함이 되면 자동적으로 추천이 돼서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기도 하는데 뭐 거기에 대한 특별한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그 추천 알고리즘을 뜨는 게 네이버 블로그랑 비슷한 게 딱 몇 가지가 있어요, 이미. 근데 구글이 이렇다고 공표를 한 건 아닙니다.
음,
근데 시청 시간하고 그리고 노출 클릭률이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썸네일이 이렇게 있으면 클릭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만약에 3명한테 노출이 됐다. 그럼 3명 다 클릭을 하면 그 영상은 노출 클릭률이 높고, 그리고 그 영상을 클릭해서 들어갔을 때 뒤로 가게 안 하고 핸드폰 끄지 않고 끝까지 보면 시청 시간이 높은 거예요.
음, 예.
예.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면 내 영상을 클릭하게 할 수 있을까?
음,
그리고 어떻게 하면 뒤로 가게 안 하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게 할 수 있을까?
음.
그래서 하이라이트 같은 거, 그거를 앞에다 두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음.
뒤로 가게 안 하게 하려고. 예.
그리고 이건 물어봐도 <laughs> 되는지 모르겠네.
예.
195만 명의 그 구독자가 있으면 월 수입이 어느 정도 될지 아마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죠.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정도 봅니다. 와, 저는 정말 너무 큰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저희 채널은 광고가 없어서 수익이 제로입니다, 제로.
아니, 그래도 지금 하신 사업에 비하면, 아, 근데 이것까지 오는 거는 힘들었어요.
아, 그럼요.
예. 아예 마이너스여서 거의 못할 정도였기도 했었고요.
음,
예. 근데 아무튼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보다는 좀 더 버는 것 같아요. 이게 경제에 올라오면. 예.
음. 그러면 그 5만 명을 구독자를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예. 예.
뭐 이런 노하우가 있으시면 이야기해 주십시오. <laughs>
일단 그 자기 영상이 반응이 없다면 변화를 줬으면 좋겠어요.
음,
제일 많은 케이스가 그거거든요. 그냥 이제 영상을 올리는데 조회수 1000회, 2000회, 3000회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저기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에서 완전히 발전을 하려고 바뀌지 않고 뭐 그냥 계속 그 조회수로 만족을 하고 똑같은 영상을 또 올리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유입이 안 되잖아요.
음, 음, 예.
예. 그 부분을 꼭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팁 있으세요?
또 다른 팁은 이제 어그로를 끌어야 됩니다.
아,
<laughs> 일단은 그 공무원 시험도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80% 허수다.
음, 음, 음,
유튜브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 편집자 출신이거든요.
음,
90%는 나 유튜브 할 거야 하고 안 해요.
음. 아, 예.
예, 시도를 안 해요. 그래서 일단은 본인이 뭐 다른 대형 채널들보다 뭐 더 퀄리티를 낼 수 없겠지만 일단은 그냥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시면서 천천히 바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음,
왜냐하면 어차피 시작을 안 하거든요. 진짜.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카메라 사지 마세요.
<laughs>
꼭 런닝한다 그러면 런닝화부터 사고, 한국 사람은 <laughs> 등산한다 그러면 등산 장비 다 사고 안 하잖아요.
음,
카메라 사고 컴퓨터 사고 그리고 안 하는 케이스가 너무 많았어요.
음,
제가 본 사람 중에서. 그래서 입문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찍어서 간단하게라도 이제 핸드폰으로도 편집되니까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
근데 반대 경우도 있지 않나요?
예.
비싼 걸 사면 아까워서라도 시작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간혹가다 있는데, 근데 이제 그 직장 생활 하시면서 그 짬이, 그 완벽한 짬이 안 나요. 그 사람들이 상상하는 그 짬이 그 머릿속에만 있고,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이라도 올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예.
예. 정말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됐던 정보였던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 유튜브가 세상을 빠르게 변화시키고 우리 사회에 스며들면서 드러나는 사회적 단면에 대해서도 여쭤보겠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은 거의 독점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정책에 사람들이 따라가야만 되는 뭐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혹시 한국에서 만든 플랫폼들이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예. 예. 영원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싸이월드에서 뭐 페이스북으로 간 적도 얼마 걸리지도 않고 그냥 가버렸잖아요.
예.
근데 이제 뭐 그런 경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 많은 동영상을 새로운 플랫폼이 생겼을 때 어떻게 옮겨질까?
음, 아,
그거는 좀 상상이 안 되긴 하는데 분명히 한번 바뀌지 않을까.
음,
다른 플랫폼, 뭐 요즘에 뭐 오는 게 저기 틱톡도 있고, 예, 뭐 인스타도 있고, 뭐 네이버 TV도 하는 것 같긴 한데 그것도 있고, 아무튼 뭐 다른 회사 쪽으로 글쎄요, 한 10년은 끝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10년 정도 후에는 뭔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맞아요. 음, 예. <laughs> 예, 예.
예. 저는 반대로 묻고 싶어요. 제가 유튜버잖아요.
아, 예.
유튜버 언제까지 갈 것 같으세요?
글쎄요.
글쎄요, 저는 5년 내로 또 바뀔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5년.
예, 근데 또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글에서 직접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플랫폼을 또 새로 만들면 여전히 구글이 독주하게 될 테고, 다른 데서 만들면 또 거기로 그 일종의 헤게모니가 옮겨져 갈 수도 있겠죠.
예. 예.
IT 쪽에서 저도 오래 있어 보다 보니까 10년 이상 가는 경우는 참 드물다.
예. 아.
보통 5년이면 바뀌고 바뀌고 그런 건 아닌가 하는 감이 있습니다.
예. 유튜브가 5년.
<laughs>
2025년에 한번 댓글 한번 보세요.
예.
<laughs> 예.
구글세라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해외 본사를 둔 구글이 한국에서 뭐 돈을 많이 버는데도 세금을 안 거두니까 그걸 걷겠다.
예. 예.
그게 구글세인데 만약에 그 구글세를 걷는다면 유튜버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아니, 여기서 돈 벌었으니까 당연히 내야 되는데 좀 어려운 얘기 같은데요. 세금을 안 내요?
아니, 거의 안 내죠. 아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서 세금을 굉장히 적게 내죠, 사실.
예.
해외에 저 본사를 둔 저 외국계 기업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익을 줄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안 되게 막아야죠, 그 법을.
그래서 지금 그게 이제 구글세라는 말로 불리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넘어야 될 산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아, 뭐 발의하면 또 거기서 또 피해 가가지고 이렇게 하고.
예, 아니, 그리고 또 이게 국제 관계에 관한 것이니까 우리가 한다고 해서 그냥 뭐 그대로 가는 게 아니고 그렇게 되면 정부 차원에서 또 뭐 항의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뭐 불이익을 준다든지 대응할 수가 있는 것 아니겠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할 수는 없는 세상이죠, 지금이.
복잡하네요. 예.
<laughs>
유튜브 떠나면 안 되는데.
예. 아니, 그냥 떠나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버 입장에서 그 유튜브 또는 뭐 저 본사인 구글에 바라는 점이 있으세요?
예. 예. 일단은 광고주 친화적인 그런 정책을 펼치는데 약간 19금을 걸어놓고 좀 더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이게 다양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노란 딱지라던가 뭐 이런 게 너무 심해가지고 그런 부분은 다른 방법을 고안해서 그 청소년들이나 이런 애들한테 유해하지 않게끔, 예, 그런 정책을 좀 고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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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용진 채널에서도 그 조회수가 많은 그런 영상일수록 또 거기 보면 악플이 비례해서 많은 경우들이 있는데요.
예. 예. 예.
악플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처하세요?
저의 표정, 뭐 진용진 인터뷰하면서 불편해하네 이런 거만 있고, 그리고 저에 대한 악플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장기 매매 이런 식으로 엄청 센 걸 하다 보니까 조금 부드러운 컨텐츠, 과연 저게 뭘까?
음,
뭐 이런 식으로 뭐 로봇 청소기가 틀어놓으면 문 열어놓으면 밖으로 나갈까? 뭐 이런 걸 하면 야, 용진이 너 초심 잃었다. 이런 거. 너 왜 이렇게 로봇 청소기를 네가 부셔봐야 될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예, 좀 센 거를 원한다? 그 정도의 악플은 있습니다, 저도.
음.
예.
그러면 어떻게 대처하세요?
그 정도 악플은 그냥 참죠. 예. <laughs>
자, 요즘 보면 여러 정치 채널들이 있는데요.
예.
보수 채널도 있고 진보 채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조금씩 조금씩 훨씬 더 다양해지고 있습니다만 그런 채널들에 대해서 평가를 해주신다면.
예. 아, 정치 채널. 저는 정치를 잘 몰라요. 그리고 그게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진보 그 정치 채널이든 보수 정보 채널이든 말 그대로 사람들이 좀 쉽게 알아듣기 쉽게끔 설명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예.
예, 뭐 너무 어려워요. 뭐 그냥 저 같은 사람들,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너무 관심이 없잖아요.
음, 음,
그냥 뭐 유튜브나 보고 그런 식인데, 아, 재밌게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예, 딴 거 필요 없이 그냥 어디에 편향되지 않게 재밌게 좀 설명했으면, 예, 그러면은 저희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재밌게. 음, 음.
예.
주로 정치 유튜브들을 보면 노란 딱지가 많이 붙는데요.
예.
그건 19금이라서가 아니고 반대하는 입장의 네티즌들이 계속 이게 컨텐츠가 문제가 있다고 항의를 여러 사람이 동시에 하게 되면 노란 딱지를 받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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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게 사실은 제가 구글 본사에도 물어보니까 이런 현상은 지금은 전 세계에서 한국밖에는 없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컨텐츠 자체가 문제가 없는데도 노란 딱지를 붙는 이런 것들은 어떻게 <laughs> 생각하세요?
예. 악의적인 신고.
예, 악의적인 신고.
어,
의도적으로 그 돈을 못 벌게 하려고 하는 거죠.
예. 아, 그거는 근데 의견이 다 다른 건데, 아, 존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지금 뭐 누군가를 언급하면 안 되겠지만은, 뭐 굉장히 잘 나가다가도 좀 요만한 것 때문에 너무 불편해하는 것 같아요.
음,
요즘은 혐오의 세상인 것 같아요.
음,
진짜, 예, 너무 무섭고, 뭐 저도 200만 유튜버로서 영상을 올릴 때 많은 분들이 봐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 하나하나 너무, 예, 신경을 많이 써야 돼가지고, 아, 조금 그래도 유도리 있게, 예, 부드럽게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예, 음, 그렇죠. 음, 예.
요즘 방송에 출연할 정도로 이제는 유명해지셨는데요. 이제 유튜브를 벗어나서 TV나 공중파로 출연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그냥 게스트 정도. 딱 여기 안박싱 정도가 적당한 것 같고요, 저한테는. 네. 제시 쇼터뷰라든가 이런 데 나가봤는데, 어색해요. 네. 제가 제 모습을 못 보겠어요. 네.
혹시 그것을 알려드림 콘텐츠를 그만두고 새로운 콘텐츠를 만드신다면 하고 싶은 콘텐츠 있으세요?
네. 되게 많아요. 너무 많고. 근데 그것을 알려드리면 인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사실 못하고 있는 건데, 저는 약간 이제 예능이나 뭐 토크쇼나 이런 거보다는 다큐 쪽, 거기에 취미가 있거든요.
어, 음, 아, 예.
예, 그것을 알려드리면 어떻게 보면 웃기려고 만드는 게 아니라 다큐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유튜브에 어떤 다큐 왕이 돼보고 싶다. 예, 그게 저의 바람입니다.
음, 음.
예.
제가 지금까지 너무 많이 물어본 것 같은데요.
예.
혹시 반대로 용진 씨가 저한테 하실 질문이 있으세요?
너무 많아요. 되게 원초적으로 너무 많아요. 예. 이 위치.
<laughs>
그러니까 아침에 눈 떴을 때 기분도 궁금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어떠세요? 어떤 기분이세요?
아침에 눈 뜨면 그날 할 일 생각이 나죠.
아니 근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한강이 딱 보이는. 근데 어디 사세요?
저는 상계동 살아요.
아, 그래요?
노원구 멀리 출근하는데 1시간 반씩 걸립니다.
의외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laughs> 예, 예.
예. 아, 상계동 사시는구나. 알아보지 않나요? 예.
알아보시고 저 안철수 힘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의외로 되게 소박하시네. 상계동. 저도 상계동 자주 갑니다.
아, 예, 예.
예. 소주 먹고 막 상계동에서 자고 그래요.
음, 아,
예, 길에서. 그런데, 그런 거 있지 않으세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유튜버 되고 보험 들어달라.
보험?
예, 보험 좀 가입 좀 해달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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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돈 좀 빌려달라. 달리고 계신데 이제 주민분 옆에서 같이 달리시면서.
<laughs> 아니, 그런 일은 없는데요.
예.
정치인에게 뭐 보험 가입해 달라고 그런 경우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는데, 예전에 그 지금의 안랩 그 사장할 때, 그때 보험 가입하라고 많이 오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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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부동산도 없어요.
예.
지금도 전세이고.
와, 갑자기 확 친근해.
예.
<laughs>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여러 가지 질문 많이 드렸는데 정말 좋은 답변 해주신 용진 씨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로 배우고 느끼는 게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 보통 제가 누군가한테 뭘 물어보는데요. 제가 답변을 하니까 이게 입장이 바뀌네요. <laughs> 되게 좀 생소하네요. 이게 이렇게 제가 보통 묻는데, 근데 어쨌든 되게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저는 이제 TV에서 뵙던 분을 이렇게 보니까 신기하고, 제 생각보다는 굉장히 나 안철수야! 이럴 줄 알았는데 <laughs> 다들 이렇게 하시는데 막 직원분들도 편하게 계시고, 예, 존댓말 다 써주시고, 예, 정말 좋으신 분 같아요.
<laughs> 예.
감동입니다.
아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여러 가지 궁금한 점 해소하는 그런 에피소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오늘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얻은 결론은 상위 1% 유튜버가 걷는 길은 결코 쉽지 않다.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참신한 콘텐츠 기획, 그리고 과학적인 홍보 알고리즘 설계, 또 크리에이터 산업을 뒷받침하는 제도적 장치가 미비한 현실까지 유튜버가 준비 없이 쉽게 뛰어들 수 있는 직업이 아니라는 점 생생히 전달되었기를 바랍니다. 나라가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안박싱에서 밝혀내야 될 내용이 있으면 댓글이나 아래 주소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